오늘의 공연을 끝내기 전에 저희 뮤지컬 디어 에반 핸슨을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무대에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먼저 배우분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알라나 역의 이다정 씨입니다. 소감. 아, 예.
네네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라나입니다. 전 코너 프로젝트의 공동회장 겸 회계부 담당 겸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우선 이렇게 디어 에반 핸슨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정말 진심으로 마음 다해 감사드립니다. 제가 너무 말주변이 없어서 매번 무대 인사 때마다 그냥 광광 울다가 끝나가지고 소감을 적어왔어요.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고 <laughs> 이 작품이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가사가 있는데요. <laughs> 모든 삶은 다 소중해라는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알라나라는 친구를 만나고 이 작품에 있는 인물들을 처음 만났을 때 개인적으로 참 곁에 두고 싶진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참 오랫동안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랑은 되게 다른, 너무 다른 사람이라고 느껴졌거든요. 어쩌면 제게도 그런 순간들이 있겠지만요. 그런데 좀 계속 마음을 다해서 그 사람들을 좀 살피니까 저한테 그 사람들의 아픈 이면을 그냥 머리가 아닌, 이성적으로가 아닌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저한테 생기더라고요. 그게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얻은 가장 큰 성장인 것 같아요. 모든 삶은 정말 다 소중하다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신 것. 이 작품을 보신 관객분들 중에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인물들을 이해할 수 없는 관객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혹시 이 자리에도 계시다면 오늘 이 인사를 통해서 함께 그 마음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라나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재러드 클라인먼 역의 김강진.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laughs> 디어 에반 핸슨에서 제러드 클라이맨을 연기한 김강진입니다.
먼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먼저라고 해서 하려고 했는데 아, 생각났어요. 먼저 이 뮤지컬 디어에반핸슨 한국 초연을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러웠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드라마로 가득 찬 뮤지컬은 또 처음이었어서 많은 걱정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동료 배우들과 <laughs> 또 선배님들의 왜 이러지? 네, 동료 배우들과 선배님들 덕분에 여기까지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무대에서 같이 연기할 수 있어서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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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스러웠고, 또 마지막으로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이렇게 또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객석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같이 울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내일로 서울 공연 끝나지만 7월까지 부산 공연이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큰 사고 없이 재러드 잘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은 <laughs> 저도 눈물 날 것 같네요. 네. 신시아 머피 역의 시아 누나.
어두 나라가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신시아 머피 안시하입니다. 제가 무대 인사 뭐라고 할까 준비하다가 생각이 난 게, 제가 초반 연습 때부터 가장 신기했었던 게, 그리고 제가 현성 오빠랑 말을 그런 얘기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스텝 한 분 한 분, 배우 한 분 한 분이 어쩜 이렇게 유치원생처럼 순수하고 따뜻하고 이렇게 배려가 많을 수 있지? 어떻게 이런 사람들만 모여서 이렇게 만날 수 있지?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씬을 보다가도 혹은 저희가 뭐 음악 연습할 때도 놀이처럼 하고, 그치, 뭐 그래요? <laughs> 감독님, 씬을 할 때도 어느 작품보다 더 되게 따뜻하고 더 깊게 얘기하고 배우들끼리 교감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첫 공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와, 첫 공 같지 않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거든요. 그게 다 이 따뜻한 사람들, 정말 너무 순수하게 서로를 배려하는 사람들이 만나서 이런 작품이 나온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아름답고 또 행복하고 따뜻한 작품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도 너무너무 연습한 내내 행복했고 따뜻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나쁜 사람들이 이 디어 에반 핸슨에 와도 다 순수하게 <laughs> 교정돼서 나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좋은 팀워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 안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1월에 통유리창에서 눈발 날리면서 그걸 보면서 리딩을 했는데, 그런데 어느덧 이제 2월의 어느 여름날 그림처럼 아름답던 날 이렇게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행복하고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래리 머피 역의 현성형님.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뮤지컬 디어 에반핸슨 아시아 초연 래리 장현성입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반갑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신인 뮤지컬 배우인 저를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께서 잘 이끌어주시고 우리 양준일 음악 감독님 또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셔서 좋은 작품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드라마나 영화랑은 좀 다르게 이렇게 극장에서 이 연기를 보시는 이 행위가 얼마나 많은 이 노력과 수고, 그리고 돈과 <laughs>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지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신 관객분들이시죠. 저 3층 끝까지 다 꽉 채워주셨는데 아마 여러분들 덕분에 한국 뮤지컬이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반 핸슨과 함께했던 이 정말 좋은 시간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조이 머피 역의 지혜 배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조이 머피 역할을 맡은 강지혜입니다. <laughs> 처음에 이 오디션을 보고 이 작품에 붙었다고 했을 때 속으로 내가 이것을 하다니 <laughs> 되게 기뻤었는데요. 마지막까지 다 아무 사고 없이 다 잘 끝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작품을 하면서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함께한 모든 스태프, 연주자분들께 너무 감사한 게 있는데 우리 정말 아까 언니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너무 순수하고 또 좋은 사람들이라 제가 그분들 곁에 있으면서 사랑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 왜 이래? <laughs> 울면 끊기기로 했는데 미안해요. <clears throat> 선영 언니를 비롯해서 정말 너무너무 제가 되게 잘 떠는데 그래도 늘 응원해 주시고 또 마음으로 든든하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사랑을 많이 배웠고 또 우리 늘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는 관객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은 제가 매 공연마다 늘 이제 관객분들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참 코너와 에반처럼 <laughs> 네. <laughs> 정말 그러니까요. 죄송해요. 정말 <clears throat> 정말 저도 경험했었던 서 있는 발밑이 무너질 것 같았던 그런 시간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그 시간을 지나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분들께 이 공연이 잠깐이나마 <laughs> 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공연이 되어지기를 늘 기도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 덕분에 제 삶이 많이 나아졌어요. 모두들 누군가의 삶이 나아질 수 있게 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코너 머피 역의 승우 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디어에반핸슨 아시아 최초 코너 윤승우라고 합니다. 제가 첫 공을 했거든요. 하하. 되게 말씀들을 전부 다 잘하시네요. 네. 저는 작년 2023년 5월 26일에 이 합격 문자를 받고부터 오늘 이 자리까지 하루하루 매일매일 너무 행복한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물론 연습하면서 좀 연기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좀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그 힘듦에서 오는 행복감도 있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해준 우리 공연팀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 너무 사랑합니다. 이렇게 매번 극장 가득 채워주시고 해서 저는 행복할 테니까 여러분도 앞으로 계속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머니 하이디 핸슨 역의 김선영 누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디 핸슨 역의 김선영입니다. 이 작품을 끝내기 며칠 전에 참 많은 작품을 끝낼 때 많은 감정들이 드는데 이 작품은 또 뭐라고 설명할 수 기가 힘들더라고요. 뭔가 많이 복잡하고 새롭고 낯설고 그러면서 너무 행복하지만 아주 힘겹고 아프고 여러 가지. 그래서 아, 이 작품 되게 묘하다 이런 얘기를 주변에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끝내고 나도 좀 좋은 데미지가 많이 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작품을 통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기도 노래도 무대 위에서 서 있는 제가 더 좋은 배우로, 더 잘하는 배우로, 더 여러분께 많은 것들을 더 표현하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한 작품이었고요. 어느 날 관객분이 저한테 편지를 한 장 주셨는데 거기에 자신도 고등학교 때 에반처럼 너무 외로워서 높은 곳에 올라갔던 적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커다란 일이 작아지진 않았지만 그 작아지기 위해서 용기를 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갈 거라고, 걸어갈 거라고, 그리고 그걸 믿을 거라고 내용에 제가 이걸 다 외웠네요. <laughs> 네. 그 편지 내용을 보고 너무 가슴이 철렁해서 아, 정말 우리가 하나의 공연을 끝내는 게 아니라 이 공연 안에서 여러분 관객분들과 지금 나누는 것이 정말 너무나 대단하고 보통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그래서 더 좋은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공연을 올려주신, 우리 제작해서 올려주신 에센코와 또 수고해주신 우리 연출님, 음악감독님, 안무감독님, 음향감독님, 조명감독님, 네, 모든 분장, 네, 의상팀, 네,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한마음으로 저희가 이렇게 올라갔고 이제는 서울에서는 막을 내릴 것 같아요. 부산에서도 정말 수많은 에반과 또 에반을 지켜보는 또 주변의 사람들로서 그분들을 위로하고 그분들께 사랑을 전하는 디어 에반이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에도 제가 하고 싶다는 말씀을 꼭 <laughs> 들어서 네, 더 좋은 배우가 돼야 하니까요. <laughs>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느껴주셔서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에반 핸슨 역의 김성규입니다. 저도 참 좋은 배우가 되고 싶고, 일단 제가 이렇게 막 유튜브나 이렇게 이 디어 에반 핸슨 OST를 찾아서 듣다가 제가 이 공연을 하게 되고 나서 참 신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사실은 저한테 과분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그렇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공연이 세상의 모든 에반들에게 조금 힘이 되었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저도 에스엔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박소영 연출님, 그리고 우리 양주인 음악감독님, 그리고 우리 함께 무대에서 같이 땀 흘리고 눈물 흘려준 우리 배우 선후배분들 모두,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뮤지컬 디어 에반 핸슨은 내일이죠. 내일 전체 서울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일 마지막 공연까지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된 순서는 이제 다 끝이 났고요. 어떻게 그래도 마지막 공연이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같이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할까요?
네.
자, 어떻게 손잡고. 이렇게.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